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3차전 바이에른 뮌헨 대 갈라타사라이. 뮌헨이 당연히 압도할 거라는 전문가들의 예상과 달리 갈라타사라이가 뮌헨을 상대로 접전을 펼치며 선방합니다. 뮌헨은 수차례 골을 넣을 기회가 있었지만 번번이 날려먹고 역습을 당해 위험한 순간이 계속해서 반복되었습니다. 김민재와 더리흐트의 활약으로 어떻게 어떻게 막아내고 있었지만 키미히의 삽질로 페널티킥까지 먹으며 뮌헨은 상당히 고전합니다. 뮌헨은 계속해서 몰아붙이는데 골로 이어지지 않은 이유는 리로이 자네가 패스를 줘야 할 때 주지 않고 탐욕을 부리면서 골로 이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케인이 좋은 자리에 있음에도 자네는 자기가 때려버립니다. 물론 골로 이어지지 않으며 뮌헨의 분위기는 가라앉게 되는데요. 케인은 토트넘 때처럼 내려와 playmaking까지 맡아서 하는데 손흥민에게 주던 것처럼 찔러주면 자네는 손흥민처럼 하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터치가 너무 길어 결국 찬스를 날려먹게 되죠. 뮌헨에서 패스를 많이 받지 못하는 케인. 그래도 케인은 케인이었습니다. 결정적인 기회가 왔을 때 놀라운 집중력으로 밀어넣고 찬스에서 더 확실한 위치에 있는 무시알라를 보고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케인. 이후에도 자네는 슛 난사를 했지만 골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갈라타사라이를 상대로 3대1로 승리한 뮌헨이지만 경기력 자체는 저조했습니다. 이겼지만 찝찝한 그런 느낌인데요. 김민재 더리흐트의 활약이 없었다면 뮌헨의 승리를 장담하기도 어려운 경기력이었습니다. 자네는 케인이 토트넘에서 뛸 때 손흥민과 같은 포지션인데 경기 중 케인이 손흥민에게 하던 플레이를 하지만 택도 없었습니다. 케인에게 공이 가면 결국은 골을 만드는데 뮌헨 선수들은 아직까지 케인을 신뢰하지 않는 플레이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자네의 탐욕적인 플레이는 과거 토트넘에서 캐석대 시절을 보는 듯한 느낌도 들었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뮌헨이 대패한 후 마네가 라커룸에서 사네의 뺨을 때린 적이 있는데 폭력은 나쁘지만 오늘만큼은 마네의 심정이 이해간다고 합니다.